아, 짜증나게 하네. 플레이를 죄송한데 B등급이나 A등급하고 지금 C 이렇게 할 때가 아니면 D랑 해가지고 C를 만들어 놓을게요. 오늘 무조건 C 한다. 오늘 C 무조건 답니다. 밑에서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나. 아니 밑에라고 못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랜덤이래요. 밑에라고 다 못하는 게 아니고. 고로 1번 괜찮네. 고로 1번 갈게요. 킹. <laughs> 킹. 점프 뛰겠죠? 뻔하죠? 혹. 아이씨. 얘는 뭐 더블 스트라이크를 이렇게 쓰니? 그냥 스트라이크도 아니고 더블을 왜 이렇게 써? 점프 뛰겠죠? 뻔한 스타일. 여유. 리얼이네. 기 터주고 갑니다. 두상을 몇 번 맞아 놓으니까 정신 못 차릴 거예요 지금. 4, 4, 4, 4바. 오. 야. 4바 할 줄 알았나? 울싸. 아, 짜증나게 하네. 플레이를 뭐야 이거. 없어. 뭐. 게임 끝났지? 순서 원래대로 갈게요. 얘는 조금 힘을 줘야 되겠다. 아니 얘는 좀 힘을 좀 줘야 돼요. 밤샘 방송이 아니고 얘는 조금 힘을 집중 좀 할게요. 제가 앞에 3연승 하고 나니까 지금 살짝 긴장을 놨다. 이게 제 잘못이 아니에요. 앞에 그 했던 사람들 잘못이지. 긴장을 좀 놨네.
이길게요. 더블 스트라이크를 다시는 못 쓰게 해줘야지. 다시는 못. 깜시 조용해. 킹도 어지가이 사기다. 어지가이 사기야. 어지가이. 어지가야. 어지간하다. 킹. 중대. 또 더블 스트라이크. 팜나이츠코는 팜나이 턱! <laughs> 테리가 더 좋다고? 아, 아니. 사실 제 캐릭 3개는 사실 안 좋은 캐릭 3개 하는 거잖아요, 저는. 누가 해요, 테리, 타쿠마 고로. 이게 완전 사기거든요. 얘가 완전 사기란 말이에요. 리오리. 야가미 저거. 아가미라 아주 그냥. 아이, 꼴보기 싫은 거 이거. 턱! 뒤로 빠지면서 다시. 와, 저거. 아, 그만 이거. 필살기 쓰고 싶을 텐데, 필살기 쓰고 싶지. 점프 뛰어줘. 그래. 점프 뛰어줘. 한 번 더 뛰어줘. 한 번만 더 뛰어줘. 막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돼. 또 장품 쓰겠지 뭐. 뻔해요. 호이. 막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설풍 치겠지 뭐. 뻔해요. 아, 내가 하는 고로는 사기가 아니고 남이 하는 고로는 사기요. 이게 바로 맞나? 이거 뭔데? 천만. 고로로 야시로 제일 쉬워요. 우습다 아주 그냥. 금방 깰게요. 점프를 못 뛰게 하거든요, 저는. 점프 뛰면 저는 그냥 돌진이니까.
사파 끝. 사파 끝. 두상 끝. 아, 안녕하세요. 안도의 한숨이 아니고, 아, 여유, 여유. 여유. 좀 하네, 하기는. 조금 하네요. 아, 중디는 되겠다, 중디 정도. 거기서 설풍을 친다. 파워차 저렇게 맞는 거 좀 짜증난다. 파워차 저렇게 했는데 날라차기 나와가지고 저거 너무 짜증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맞냐 이거. 너무 그거잖아. 판정이 이렇게 안 좋은 거. 유튜브 보다가요. 아이, 감사합니다. 지금 3연승 중요. 4연승짜리인데 그걸 치면 안 되지. 이거 안 쳤는데. 어수. 아이고, 왜 이래. 우랑카. 귀신 같다, 귀신 같아. 요랑 고로면 몰라요. 제가 또 고로 또 스트 충분히 가능하니까. 기만 있으면 큰 거 쓸 거예요. 라이징센. 라이징센 큰 거 쓸 거거든요. 왜? 답답해? 어떻게? 어떻게 이거? 답답하네. 답답해. 어떻게? 못 나오는데. 토.
그렇구나. 자, 가자! 가자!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오리가 문제다. 이오리가 문제야, 이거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많이 배웠어요. 이치님. 이게 확실히 그 넘사벽 고수님들과 한판 하니까 실력이 상향이 되네요. 자동으로. 상향. 아라. 그러니까. 사실 똑같은데 말이죠. 그렇다. 굴러주고요. 그럴 줄 알았죠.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좀 실력 많이 늘었다고 조금 인정을 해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기분이. 아, 그때는 좀 많이 떨었어요. 사실. 최근에 할 때도 좀 많이 떨긴 했는데. 아이고, 그렇죠. 너무 얼어있다. 예, 이 고로는 좀 얼어있는 고로인데. 요런 고로 또 상대하기 좋지. 아이, 뭐야, 이거. 다음에 보여줄게. 아, 네네. 그때 엄청 떨었죠. 쟤 이것만 누르니. 이거 잘못 배웠네. 저거 안 좋은 건데 저거. 좋네? <laughs> 좋아.
아, 너무 그거 쓴다. <clears throat> 파워차 이후로 라이징 타클 요게 데미지 더 제일 많이 들어간다고요? 아, 한 번씩 해볼게요. 그렇다. 에너지 어디 갔어? 아, oh yeah. 하, 거기서 그걸 써주네. 아, 죽는 줄 알았다. 미세했다, 미세했어. 와. 멋있었다고요? 아, 멋있음을 좀 보여줄라 했던 건 아닌데. 자, 이길게요. 이겨야 멋있는 거지. 얘 이걸 왜 하니? 근데 이걸 왜 하지, 캐릭을 굳이. 이걸 막는단 말이가. 이걸 막았다고 날. 아, 찌에 하려고. 그렇지. 심리 걸렸거든요. 제대로 걸렸어요, 지금. 심리. 됐다. 타쿠마는 제자리에 가만 서 있으면 안 되더라고. 점프 뛸 때 다시 점프를 해줘야 돼요. 마지막에. 아! 점프를 너무 뛴다, 야. 너무 뛰어. 깔끔! 자, 이겼다. 테리인데 타쿠마 고로로 질 수가 없죠. 테리 심리 너무 잘하니까. 점프 뛸 거예요. 이거 옛날 테리네. 이걸 왜 했지 굳이.
아, 큰일났다. 저거 딜캐 쪼는 건데 저걸 하네. 아, 이거 한 대, 어퍼 한 대 치나. 아, 죄송합니다. 질 수가 없다. 장품 써, 장품 써. 한 번 더 써. 아, 무슨. 이러면 할 게 없거든요, 테리가. 점프 뛰면 죽으니까. 맞죠? 아! 안 돼.